호텔 조식 먹방. 김치 순두부찌개, 계란, 수란, 빵, 버섯, 저거, 커피, 채, 먹방.
역시 식사가 성리네.
맛있게 드세요.
응, 잘 먹을게.
응.
대충 갖고 왔어.
응. 오믈렛은 무슨 하나 할 때 오믈렛을 하나 하는데 15분 있다가 오라고 그래서 아, 저거는 오늘 먹을 수가 없는구나 하고 포기했어.
그랬어?
응. 손이 좀 느린 것 같아.
어?
손이 좀 느린 것 같아.
만드는 사람이?
응.
근데도 맛있다. 한 숟갈 먹어봐.
음.
훨씬.
김치 순두부. 아우, 차가워. 어, 일요일에 9시도 되기 전에 내려와서 내가 아침을 먹다니. 어, 호텔이니까 왔다.
기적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절대 안 일어나는데.
응.
캠핑 가도 거의 11시? 뭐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점
나랑 저기 하니까 깊은 잠을 편하게 못 자서 그래.
비싼 돈 낸 만큼 눈 뜨고 있었지 뭐. 저기 한강 보이네. 저기 한강 보인다. 한강이 보인다.
음, 그러네. 다 밥 먹는 자리 진짜 좋은 자리잖아. 짱.
달걀은 케찹이랑 핫소스랑 칠리 소스랑 섞어가지고 먹어야
응, 응. 아, 섞어서 딱 응.
맛있어. 뷰 찍어야겠다. 와, 어디가? 한강. 끝. 이제 먹을 거야.
한강 끝?
아저씨한테 고기 달랬더니 이렇게 큰 걸 줬어. 얼굴 반만.
너 연어 안 갖고 왔냐?
어.
왜?
딱히 아침에 생선 먹긴 싫어서.
음.
별로 맛이 없네.
나는 어제 순대 이후로 지금 별로 안 먹고 싶어서.
난 버섯이 좋아.
음. 내가 좋아하는 베이컨이랑 이게 있어서 이거는.
아스파라거스.
진짜 여행 온 것 같아. 남산만 오면 되는 거를.
나는 호텔에서 진짜 오렌지 주스는 엄청 먹었었어.
음.
출장 가서도. 근데 이렇게 <clears throat> 생오렌지 갈아주는 데가 좋지. 근데 약간 좀 후진 데 가면은 가루 준단 말이야.
그렇지, 적어주지. 맞아.
그거는 좀 싫어.
응.
맛있다. 그냥 오렌지 주스로 해장했네.
음. 맛있어? 좋아, 맛있어.
비몽사몽 아침 식사다.
맛있어. 뭐야? 버섯?
어, 뱃살.
연어. 맛있어.
난 뷔페가 별로 좋지 않아.
음,
근데 먹는 건 되게 한정적이니까.
음,
옛날에 운동할 때처럼 그렇게 먹는 거면은 뷔페 진짜 좋아했었거든.
음,
다양하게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이제는 뭐 계란, 빵, 고기
음.
이런 거 외에는 아니면 뭐 죽, 국물, 스프 외에는.
나는, 난 샐러드 너무 골고루.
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좋아하잖아. 근데 나는
음,
돈 아깝더라고. 깁스 같은 데 가면 나는
음,
뷔페는 많이 먹는 사람들이 가는 게 짱이고 언니라는 나는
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을 되게 빨리 먹어.
과식하고.
응.